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그런 말 있죠? 사람이 죽으면 생전에 친한 사람 앞에 나타난다거나 심한 경우엔 그 사람을 데리고 가려고 한다는 말. 이번 사연은 일본인 사연자가 경험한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기묘한 일본 괴담 사토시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은 사토시. 내가 중학생 때 살던 집에서의 이야기. 내게는 4살 위에 학창시절 좀 놀았던 형이 있다. 형은 도라에몽에 나오는 덩치 큰 골목대장 비슷하게 생겼었고 또래 친구들을 괴롭혀서 당연히 모두에게 미움을 받고 있었다. 하지만 싸움을 잘해서인지 몇 명인가 추종하는 친구들도 있었다. 이 이야기는 그런 학창시절 좀 놀았던 형과 관련된 이야기이다. 형에게는 당시 사귀던 동갑내기 여자친구가 있었고 집에도 자주 왔었다. 그녀가 오기로 예정된 날 분명 토요일이었다고 생각된다. 토요일 다음 날은 쉬는 날이라 놀러오라고 말했을 게 분명하다고 생각한다. 그날 형은 학교를 농땡이를 쳤는지 집에 있었고 형의 중학교 때 친구 다나카로부터 다른 몇 명의 친구들이 모여있으니 놀러오라는 전화를 받았다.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않은 친구가 면허를 딴 날 기념 드라이브를 가기로 했다면서 꼬드겼던 모양이다. 유혹에 빠진 형은 엄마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다녀오겠다고 말했지만 평상시에는 방임주의인 엄마가 그날만은 여자친구와 만나기로 먼저 약속을 잡았으니 그만두라며 강하게 말렸다. 그날 밤 드라이브하러 갔던 4명 중 2사람이 사고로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대로 죽었다. 그때 엄마가 말리지 않았다면 형도 사고가 났던 차에 타고 있었을 것이다. 형은 얼마간 죽은 친구들을 그리워하며 이해할 수 없지만 그들과 함께하지 못한 걸 미안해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다행인 일이었다. 엄마에게 그때의 일을 물어보니 왠지 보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다. 부모와 자식 사이랄까? 어머니란 신비한 존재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내게 있어서는 여기서부터가 무섭다. 당시 살던 집은 상당히 낡은 집이었고 낡은 목조 건물 특유의 삐거덕대는 지부는 소리가 빈번해지고 있었다.
그것뿐이라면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고 낡은 집이니까 기온차로 인해 삐거덕대는 소리가 날 때도 있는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뿐 아니라 아무도 없는 방에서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가 나기도 하고 뭔가가 파열하는 듯한 소리와 2층에서는 아무도 없는데도 걸어다니는 소리가 난다든지 했다. 집에 혼자 있는 것이 정말 무서웠다. 다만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 죽은 형 친구 이름을 부르며 이제 자야 되니 조용히 좀 해줘 라고 하면 신기하게도 소리가 멈췄다. 중학생이었던 나로서는 정말 무서웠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형은 다시 다른 친구들과 학교 또래 학생들을 괴롭히며 다녔었다. 형과 친구들은 학교에서도 공포스러운 존재였다고 한다. 그런 형을 볼 때마다 부모님의 한숨은 깊어만 갔는데 그러던 중 부모님이 다니던 절의 스님이 그런 형을 보다 못해 직접 집으로 찾아온 일이 있었다. 그리고 형에게 그런 악덕을 쌓으면 분명 나중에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말. 그러나 형은 스님의 말을 듣고도 코웃음만 쳤다는 부모님의 말씀. 그로부터 몇 년 후 형은 고등학교 때 만난 여자친구와 결혼을 했고 나에겐 조카인 형의 아들이 태어났다. 그리고 그 아이가 4살이 되던 해 그 어린아이는 급성 뇌출혈로 황망하게 죽게 되었다. 그때 형과 형수의 슬픔은 극에 달했었고 형은 자신이 과거에 죄를 지어 그런 벌을 받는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그때 절을 찾아가 주지 스님이 된 스님을 만났다. 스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을 듣기도 전에 형과 조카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에 우리 가족 모두는 놀랄 수밖에 없었던 만남. 형은 통곡을 하며 그때 스님께 죄를 빌며 용서를 구했지만 스님은 자신에게 용서를 빌 게 아니라 피해를 준 친구들을 만나서 용서를 구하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스님이 형을 보며 한 말은 형이 괴롭힌 친구 중에 병으로 죽은 친구가 있다는 말. 형은 귀신이 잘 따른 타입인데다 그 친구의 저주까지 붙어서 형까지 데려가려고 하고 있다는 말. 아이를 낳아도 4살을 넘기기 힘들다는 말이었다. 형은 그 뒤로 괴롭혔던 친구들 전원에게 사과를 했다. 그리고 형은 딸을 낳았고 정말 다른 사람으로 보일 정도로 선행을 하며 살았다. 그런 이유에서일까 지금 두 번째 내 조카는 내년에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다. 우리 가족 모두는 그 뒤로 완전히 변모한 형을 보며 다행이라고 감사하며 살고 있다. 일본인 사연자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귀신이 좋아하는 타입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접하면 또 그럴 것도 같단 말이죠. 어쨌든 그런 거 떠나서 확실히 남에게 상처를 주면 그 이상으로 되돌려 받는다는 거. 이건 명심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또 다짐하게 되는 괴담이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